그리고 총재간 조정위원회에서 우리들이 회의를 하고 결정된 사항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모든 임원들은 그대로 유임하고 사무국장님께서 개인적으로 상당히 바쁘신 일정들이 좀 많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사무국장 아, 강성희 목사님으로 이렇게 교체된 부분들이 결정이 되었습니다. 다른 어, 변동사항은 없고 사무국장에 우리 강성희 목사님께서 어, 새로, 새로이 임원으로 이렇게 에, 선출이 되셨습니다. 이상입니다.
나와, 나와서 인사해야 안 됩니까? 얼굴도 모르는데.
얼굴도 몰라요, 강성희 목사님?
아니 근데 혼자 임원들
얼른 나오란 게.
임원들 전부, 그 대표장 임원들 전부 앞에 나오셔서 총재님,
네.
임원 교체니까.
됐어, 됐다. 됐어, 됐어.
대표본부장님, 그리고 재무국장님이 갑자기 개인적인 사정으로 이렇게 나오지 못하셨습니다. 대표본부장, 그리고 사무총장, 그리고 이제 사무국장 이렇게 대표장님과 더불어 인사를 드립니다.
저도 내려가서 인사할까요?
좀 더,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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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 좀 붙어주세요, 이쪽으로.
예, 회장님.
좀 붙어, 붙어.
그러면 여기 회장님 가운데 서고 총재도, 총재님. 여기로, 여기로 나와 있다. 이쪽, 이쪽. 앉아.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할렐루야. <clears throat> 할렐루야.
오케이.
그렇죠.
그러면 자기가 이리 와.
그 사람이 내려와야지.
잠깐. 됐어. 자기 내려와야 돼. 안 돼.
아니, 아니.
총재님 나오셔. 총재님, 저 나오셔. 그래도 나오셔야지.
시간을 빨리 시간.
아, 시간에 가지고 남기 시간이 됐어. 참, 웃어야 잘 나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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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어 있어. 가운데 써야 되겠다. 자, 자, 자.
가,
잠깐만. 오케이.
잠깐만.
자, 우리 시작, 식사 빨리 가야 되니까.
네, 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인사합시다. 인사.
네, 할렐루야.
어, 오랜 기간 우리 사무국장 조영환 목사님 참 큰 수고해 주셨습니다. 저한테는 정말 옆에서 물심양면 그리고 지원해 주시고 몸으로 크게 헌신해 주셨습니다. 우리 조영환 목사님께 감사의 박수로.
그럼 공로패 전달도 있어요? 없죠?
예, 없습니다.
없고, 음, 신임 대표 회장 인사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박수.
붙잡아 주세요. <laughs> 신안건 토의는 어, 추후에 하는 걸로 해야지. 오늘 식사, 예.
뭐냐? 아니,
어.
예, 신상철 목사입니다. 모든 회무는 임원들에게 위임하기로 하고 폐하기를 동의합니다.
죄송합니다.
다 하시면 이해하세요?
예.
네. 그러면 폐기도 하나요? 유창규 목사님? 음, 나오시겠습니다. 만찬 기도 함께. 이건 딴 분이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어두운 이 땅에 남포월드 협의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빛을 비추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잘 받들어 사명 잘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음, 어, 기념 찬양은 아까 했으니까 만찬 기도하고 나가면 되겠네요. 여한연 목사님 나오셔서 만찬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남포월드협의회를 축복하시고 오늘도 이렇게 정기총회와 또 새로운 임원들을 하나님 구성할 수 있도록 복을 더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또 우리 성산교회에서 귀하고 아름다운 애찬을 준비했으니 이 음식이 저희들에게 기쁨이 되고 즐거움이 되고 행복이 되고 감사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마치겠습니다.